아무도 안맡으려던 드라마 맡아서 육십사 퍼센트 시청률 스타된 신인 배우가 있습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한 사극 드라마가 기획되었는데 무려 육십 부작이나 되는 대작이었죠. 이에 감독은 여주 역할로 당시 톱스타였던 배우 송윤아를 섭외하려 했지만 그녀는 이미 다른 일정이 있어 출연을 정중히 거절했고, 이어 또 다른 톱스타였던 배우 김지수와 오연수 역시 다른 촬영으로 섭외에 실패해 감독은 결국 청순한 외모의 신인 배우를 쓰게 되었는데요. 어쩔 수 없이 캐스팅했지만 이 신인 여배우는 이후 드라마 속 여주 역할을 완벽히 소화하며 단숨에 스타로 급부상했고, 드라마 역시 시청률 육십사 퍼센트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워 이 사극 드라마를 국민 드라마로 만들었죠. 하지만 톱스타의 길을 걷게 된 그녀는 이천일 년 십일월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 법적 문제에 휘말리게 된 사실이 드러나 큰 충격을 주었는데요. 이로 인해 그녀는 이후 방송사에서 얼굴을 볼 수 없었고 시간이 흐르고 조금씩 근황을 전했는데,
평범하게 잘 지냈고요. 여러분들이 많이 모르셔서 제가 연기를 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좋은 곳에서 연기를 하고 있었습니다.
예진아 씨를 맡았던 배우 황수정의 허주는 지금도 사극 드라마 중 최고라고 생각되네요.